제90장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에게로 오라. 나의 멍에는 온화하고 너의 다스림은 부드럽기 때문이다. 너희들은 너희들을 위한 안식을 구하게 되리라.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멍에는 왜 짊어지셨어야 하느냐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만민의 사랑 그 행위의 구속에서 벗어나지 못해 경쟁자들로부터 숱한 시기와 질투로 좌절을 맞이해야 했던 것이죠. 유대인서부터 바리새인, 사두개인, 기타 등등의 그 견제가 많이 들어왔고 또 그들로의 시기 질투로 말미암아 젊은 그 나이에 십자가에 못 박혀 하나님 어버이 품으로 돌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과연 부활을 했을까요? 윤회를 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항상 내 옆에 두고 계신다고. 가장 믿을 만한 아들로서 자리하고 있다는 것이죠. 앞선장에서 어부가 바다에 그물 던져갖고 가장 틈실한 고기 한 마리만 거두었고 나머지는 방생을 했다. 이 아들 하나만 있으면 거룩한 빛의 가르침을 만 중생에게 펼칠 수 있다. 인간 생당도 다르지 않아요. 진정 나를 믿어주는 제자, 나를 따라주는 제자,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제자 하나만 있으면 그 뜻을 크게 피는 것이죠. 예수님 이외에 거룩하고 위대한 선순환의 사랑을 일으키려 노력한 이들은 지금까지도 없습니다. 성현들이야 때가 되면 나투기도 하고 득도하여 현현하기도 합니다. 수행은 내면의 진리를 체득하는 것에 있다면 수련은 외면의 육신을 단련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사랑은 이론이 아닌 실제하는 것이다. 펼칠 때 찾아오는 인연으로부터 하게 되는 게 인연 공부예요. 진정한 사랑 공부라는 것이죠. 목숨 걸고 공부했다면 목숨 바쳐 펼쳐라. 펼칠 때 수행자들은 인연을 맞이하고 진정으로 인연을 맞이하는 그때부터 무엇이 들어가면 인간 공부가 들어가는 것이죠.
득도했다면, 깨달았다면 그때부터 인연들이 찾아오기 시작하는 때라 삶의 시작도 그때부터라고 할 것입니다. 목숨 걸고 공부했다면 목숨 바쳐 펼쳐야 할 것입니다. 별의별 이들이 살아가는 세상이다 보니 별의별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자연은 진화 발전을 위해 인간 생활 깊숙이 나아가기 나름에 따른 적대 보완적 관계를 묻어두었습니다. 천지 대자연의 거룩한 가르침을 펼칠 때 당하는 고초는 순수 인간들에 의해 일어납니다. 육생살이 삶의 무게는 대자연의 사랑을 잃어버려 받는 표적이라 그 이유와 원인을 일깨워 주겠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편히 쉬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같이 나밖에 모르는 생각의 병에 걸려서입니다. 물론 생각의 병도 표적이요, 육신의 병도 표적이며 정신의 병도 표적이라. 마음의 병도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부드럽고 포근한 사랑이야말로 행복이 아닐 수 없는데 안식을 구할 수 있을 것이라. 안식일을 찾아야 한다. 다른 거 없습니다. 안식은 에너지 충전인 것이죠. 겉으로 육신을 많이 봤으면 육신의 스트레스를 풀어주기 위해 입으로 육생량을 먹는 것이고, 인의 기운으로 말미암아 스트레스를 받았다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이 귀로 정신양을 먹어야 되는 것이죠. 문제는 음과 양, 물질과 비물질, 정신양과 육생양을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는 그곳이면 금상첨화인데 다 분리된 삶을 살아갖고 어떤 거는 자연만 있어갖고 자연 속에 놀다가 치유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육신의 치유인 것이지, 기로 들어갖고 인기를 위한 그 정신양을 부여시켜주는 치유센터가 없는 것이에요. 이제는 진정한 게 육신도 쉬고 정신도 쉬고 결국 에너지 충전을 다 하는. 그런데 정신양은 인간이 충전시켜줘야 하는 것이죠. 지금은 챗봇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지식뿐이에요. 지혜는 없습니다. 뭐 변호사가 하는 일, 회계사가 하는 일, 그런 일들은 인간보다 우수하죠. 하지만 진짜 너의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너의 아버지 그 빛의 길로 가는 것은 선지자들에게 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거는 지혜입니다. 절대 챗봇은 지식만 있지 지혜를 구할 수 없다. 오류를 범하지 않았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안가방 모두 천지 대자연의 창조물이라. 사랑은 할 때와 줄 때와 받을 때를 알려 한다면 안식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품에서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랑은 잘 알아야 돼요. 이기적인 게 있고 이타적인 게 있고. 그래서 333이라 사랑은 할 때와 줄 때와 받을 때가 있어요. 이거에 대한 법문을 유튜브에 실어놨으니 찾아서 들어보십시오. 내 가슴에 와닿을 수 있을 겁니다. 제91장. 그들이 예수께 이르되 우리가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당신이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여 주십시오. 예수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하늘과 땅의 동향을 살피면서 너희들 바로 면전에 있는 사람을 읽지를 못하는구나. 그리고 너희들은 지금 이 순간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진리를 마단나고 믿을까요? 육생살이에 찌들려 버린 이 육생시대에 물질 맘몬으로 인해 내 귀가 귀딱지 져 있고 나의 오감의 입맛은 육상량에 길들여져 있고 진정한 그 진리의 가르침은 귀에 들어오지 않는 시대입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행운을 줄까? 어떻게 하면 네 운을 줄까? 무슨 띠는 언제 줄까? 무슨 띠는 언제 줄까? 그러한 것에 의해만 모든 신경을 쓰고 있으니 진짜 네가 왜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지, 그로 인해 그대는 왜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히며 살아가는지, 그로 인해 어려워지는 것이지. 신이 나를 미워해 나를 고통스럽게 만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미 주었어요. 무엇을? 육생의 기본금 사주를 주었어요. 받았을 때 진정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진정한 삶이 무엇인지 모르니 또 그 삶을 살아가지 않으니 하늘에서는 표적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표적이란 너한테 주었던 육생의 기본금을 다시 거두어 드리는 것이죠. 다시 거두어 드린 건 분명히 신인데 그러한 신에게 다시 돌려달라고 빌어서 돌려준다면야 얼마나 좋을까만. 예전에는 돌려주기도 했었어요, 신들이. 하지만 그로 인해 망조가 들려갖고요. 인간 세상은 겉으로 보이는 그 육생의 발전만 이루어왔지 내 안에 숨어져 있는 정신양 발전을 이루어내질 못해. 정신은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길목에는 누가 놀아나요? 애 어른들. 어린애는 없어. 왜 없어? 키우기 힘드니까 안 난대. 사회 복지가 안 돼 있으니까 안 난대. 안 나니까 누가 있어? 어른, 애들밖에 없어요. 사실 3살 먹은 어린애들밖에 못 타요. 어린애들이야. 심부름 시키면 그 심부름이라도 하지. 어른들이야. 더럽게 말 안 듣습니다. 자기 고집으로 관철되어 있어갖고. 그 식을 어떻게 깨줘야 할까요? 어른 애들이 놀아나는 그 골목에는 삶의 희망이 없어갖고 인구 절벽 시대다, 결혼 절벽 시대다, 뭐 그 애들 절벽 시대다, 모든 그것을 그 절벽에 맞춰놨으니 참 우리의 삶도 절벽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실된 자를 얼마나 말해야 믿어졌을까? 얼마나 오래됐느냐? 믿을만 하느냐? 정통이냐를 따져가며 이단이니 사이비니 말들이 많습니다. 육생의 먹거리야 오래 묵을수록 맛깔나는 장이나 젓갈, 와인 등이 있겠지만 종교가 정녕 오래되었다고 인간의 삶에 유익할까요? 2000년, 2500년 정통이라는 얘기지. 그대를 믿어왔고 그 종교를 믿어왔는데 지금 인간의 삶이 요 모양 요 꼴이라. 왜 인간만을 들들 볶아 그대들이 무엇 신을 믿고 따르면 삶이 바뀔 것이라고 했는데 무엇이 어떻게 더 바뀌었다는 것입니까? 유용하다면 요 모양 요 꼴로 살아가지 않을 텐데. 게다가 무엇을 믿을 만한 것인가? 내게 맞았다고, 내게 좋다고 너에게도 좋고 맞는 것일까? 모두에게 이롭거나 보편 타당할 때 믿을 만한 것입니다. 신의 믿음, 가르침은, 그 정통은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보살핌으로 안식을 구하는 데 있어요. 보살핌은 에너지 충전을 시켜주는 것이죠. 도와서 도로서 나아갈 길을 밝히게 했고, 밝혔다면 덕으로 그 행위를 다하게 하는 것입니다. 전혀 그렇지 못하기에 이단과 사이비를 논하며 종교마다 신앙마다 도파마다 장점을 부각시키려다가 모순만 양산하고 있고 모순된 사회를 살아가고 있어요. 업그레이드 시대라. 풍요수괴, 빈곤의 시대, 참 시안야릇한 시대. 말의 모순은 분명한데 현실은 그러해 버리니 불명말은 양양상춘인데 현실에 들어마느니 이는 어찌하면 좋겠는가. 겉과 속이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 안과 밖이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 밖은 화려한데 안은 썩어 문드러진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 원흉이 어디에 있느냐. 철학에 있을까요? 가치에 있을까요? 신을 흠모하게 만드는 신앙에 있다. 그것이 바로 종교라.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종교는 결코 좋지 않다. 그 자리에 안착되어 머물러 멈춰버려 귀에 딱지가 들어. 그래서 나의 뇌는 뭐에 감싸졌어? 호두알. 2000년 동안에 나의 뇌를 단단히 만들어버리는, 2500년 동안 나의 뇌를 단단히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어떠한 게 들어가질 않아요. 자기식으로 꽉 차게 만들었다. 외적 육생의 물질 문명을 발전시키는 만큼 내적 인생의 정신문화도 함께 발전시켜 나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 보니 골목에는 어른 애들 밖에는 없습니다. 자기 PR 시대이기는 하지만 육상량에 눈멀어 애고들이다 보니 너무나 과장되어 미들이 하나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리는 드러나고 진실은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로운 가르침은 시대의 변화에 편승하기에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죠. 삶의 변화를 이끈 내 삶이 크게 부각됐다면 그 삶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그 가치를 따라야 하는 것이죠. 그거는 철학에 있고 이념에 있는 것이에요. 신앙에 있지 않고 종교에 있지 않습니까? 2500년, 2000년 전에 머무른 오래된 관념의 속에 빠져서 살아가는데 왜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자유의지를 부여를 해줬는가? 진정한 자유를 찾게 되어 있어요. 규율과 규칙 속에 스스로 자기 자신을 더 얽매여 두지 않습니다. 이러한 게 진정한 수행인 것이지. 규율과 규율 속에 맞춰서 살아가려면 신의 꼬봉밖에 더 되겠어요. 진정한 하늘에 계신 어버이의 가르치라면 모든 걸 받아들이겠지만 형을 만들고 우상 앞에 무릎 꿇게 만들어 버렸더니 만물의 영장 인간 그 꼴이 참으로 우습습니다. 왜 보지 못하는 것일까? 저마다 그려놓은 형과 상 때문이라 할 수도 있고요. 걸음망 없이 홍수처럼 쏟아져 나오는 유튜브 때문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에도 사와 정을 비례하게 놓고 진정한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내기 위한 것에 있는데 사와 정만 있지 진정은 없어요. 진실은 없어요. 저마다 자기의 논리에 꽃을 피워 육생량의 혈안이 되어갖고 내 육관사를 위한 행위만 해대는 이들만 있을 따름이다. 진짜 같은 가짜에 농락당했기 때문이라 할 수도 있어요. 이 때문에 내 앞에 있는 가짜 같은 진짜를 보지 못하여 세상은 점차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상향은 무엇일까요? 이상향은 무엇인가요? 꿈에 그리는 이상적 세계가 아닌가요? 나의 삶을 이끌어줄 백마탄 왕자가 아니겠느냐. 그가 언제 나타날까요? 내 앞에 인연이 누구인지도 모르면 옆에도 뒤에도 누가 있는지 어찌 알겠습니까? 사탕을 먹을 것인가? 꽃감을 먹을 것인가? 아니면 내가 맞추어 나갈 것인가? 안과 밖은 하나라는 것이에요. 밖에만 갈고 닦지 마십시오. 안에도 갈고 닦아야 한다는 것입니다.